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 이사회 멤버인 조 게비아가 102만 달러 상당의 테슬라 주식을 256달러에 매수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는 내부자가 테슬라 주식을 매수한 지 약 5년 만에 처음인데요. 최근까지 테슬라 내부자 거래는 스톡옵션을 받은 물량의 매도나 그 외 매도했다는 소식들만 나왔지만 이번에는 반가운 내부자 매수 소식이 확인되었네요. 하지만 테슬라 이사회 멤버인 조 게비아의 이번 매수는 순 자산에 비해 테슬라를 매입한 금액이 적다는 의견들이 보여지고 있는데 팩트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번에 발생한 5년 만의 내부자 매수가 전달하는 메시지에 집중할 필요가 있고요. 테슬라의 로보택시 출시를 두 달 남기고 이런 내부자 매수가 일어났다는 것에 의미가 큽니다. 또한 확률적으로 내부자 매수가 일어난 뒤에는 몇 달 안으로 해당 회사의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후 추가적인 테슬라 내부자의 매수가 나오는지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으며 기술적으로도 테슬라가 추세 저항선과 EMA 120 라인 돌파를 앞둔 상황이라 현재 내부자 매수 시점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한편 테슬라는 휴스턴 지역 메가팩토리에서 메가팩의 출시, 개발, 프로토타입을 제작할 엔지니어를 찾고 있음을 공지했는데요. 그들은 향후 6개월에서 12개월 동안 세 번째 메가팩토리의 초기 구축과 검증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테슬라의 세 번째 메가팩토리가 본격 준비 중입니다. 현재 테슬라 주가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EMA 120, 295불 부근까지 상승했다가 저항을 받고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오면서 월요일장 상승분을 반납하며 종가 마감했는데 이후 빠른 시일 내에 이 구간을 돌파해야 추가적인 볼륨 상승을 볼 수 있고요. 반대로 빠르게 돌파하지 못하면 큰 눌림이 나올 수 있는 시점이며 이런 상황에서 300불의 콜옵션 물량이 크게 급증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한쪽으로 너무 많은 옵션 물량이 몰리게 되면 세력들에 의해 한번 정리가 된 후에 움직일 가능성이 큰데 이번에도 그럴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